어디에?
그저께 사마귀 말씀하셨는데 제가 자세히 못 들었었거든요.
예, 예, 보여주세요.
사마귀가 꼈어요.
아니 이제 뭐
어디요?
여기 나고
일주일 전에 다 제거를 했걸랑요.
아, 아,
여기도 많이 나고.
예.
목에 사마귀가 많이 나서 이 쥐젖을 뗀 거예요?
예, 예, 맞아요.
예.
쥐젖.
그 쥐젖은 침으로도 잘 낫는다고 그랬죠, 그죠? 예. 그리고 이 저, 젖이라든지 쥐젖이라든지 사마귀가 나는 거는 뭔가 이 나는 부위 쪽에 용을 많이 쓰는 거예요. 용을 에너지를 많이 쓰고 있다는 거니까 일차적으로는 뭐 미용상으로 이게 보기 싫다면 어떻게 돼? 본인의 자신감이라든지 이런 것도 결여되니까 하면 성형을 하거나 떼면 좋겠지만은 굳이 보여지지 않는 부분이라고 한다면은 굳이 다 대응할 필요는 없고 점이 생긴 이유가 있을 테니까 그럼 이 자리에 해당되는 자리가 여기가 목이니까 목에 해당되는 자리가 이 자리거든요. 그러니까 갑상선이라든지 편도, 또 머리 아프다고 그랬으니까 머리 아픈 원인은 어디에서 문제가 된다? 목에서 문제가 되는 거니까 목을 열심히 치료해주면은 뭐 더 좋아진다?
음, 그렇게.
머리도 좋아지고 허리도 좋아지는 거예요.
음, 어,
척추를 따지면은 척추 경추 일 번하고 허리 오 번에서 이게 한 몸이라고 한다면은 경추 허리 오 번에 문제가 되면은 어디도 문제가 된다?
아니, 예.
경추 일 번도 문제가 되는 거예요. 시소라는 거죠. 이쪽이 허리가 안, 안 좋아지면 어떻게 된다? 목도 안 좋아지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은 내려가면 내려가는 거는 문제가 있고 올라가는 거는 문제가 없다. 또는 내려가는 거하고 올라가는 거가 다르지 않느냐 하는데 중심에서 또는 표, 균형에서 뭐예요? 다 어긋나 있기 때문에 다 문제가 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허리가 좋아지면 어떻게 된다? 목이, 목도 좋아진다. 또 목이 좋아지는 과정상에서는 뭐예요? 목이 더 아플 수가 있다는 거예요. 그런 것들을 이해하시는 관점에서 접근하시고 어떻든 모든 병도 간단하지가 않다, 우리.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 발목 하나, 감기 하나, 소화기 장애 하나도 뭐예요? 한두 번에 낫는 게 아니다는 거예요. 제가 한 얘기 어찌 보면 남창규 원장은 아닌 이상 평생 저랑 연을 맺으세요. 또 그게 아니라면은 거리상으로 시간이 허락이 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이 그 자리를 뭐예요? 배워갖고 어떻게 하시면 되겠어요? 열심히 뭐 하면 돼요? 지압을 하면 되는 거예요. 뭘 고민을 해? 그럼 제가 여러분들 쫓아다니면서 열심히 지압해 드려야 돼요? 그게 아닌 거잖아요. 제가 이렇게 유튜브로 올리는 거는 뭐예요? 그냥 멀, 멀어서 못 오겠다 하면 뭐예요? 열심히 이 자리를 관련한 자리를 알아서 뭐 열심히 지압을 하면 되고, 또 내가 지압할 자리 모르겠다 하면 어떻게 돼요?
먹을 것도 없어, 먹을 것도 없어. 두 번, 세 번만 먹으니까 뭐.
남창규 한의원까지 와서 진료 한번 받아보면 되잖아요, 그죠? 근데 제가 전화상으로 이걸 뭐 상담해가지고 지압 자리 가르쳐드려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, 그죠?
그렇지.
예. 이 정도만 해줘도 가, 고마운 거지.
예, 감사합니다.
예. 예. 자, 건강하세요. 빨리, 빨리 모실게요.